조아나의 일 인 다역 리얼 시사꽁트 도전기 극한상사.
세상에 마상에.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 왜 다들 출근을 한 거지? 아, 팀장님도 오셨어요? 저도 왔더니 다 모여있길래 진짜 깜짝 놀랐어요. 팀장님, 이게 저희 극한상사 식구들의 열정 아니겠어요? 다음 달부턴 보너스 좀 팍팍 받을 수 있게 말씀 잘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은지씨. 아니, 은지씨는 근무 시간 내내 시계만 쳐다보고 말이야. 한숨 푹푹 쉬는 사람이. 오늘은 왜 빨간 날인데도 출근을 한 거지? 아? 그 이유가 도대체 뭐지? 사실대로 말해보라고. 아, 팀장님도 참. 이렇게까지 말하시면 제가 거짓말할 수가 없잖아요. 실은 엊그제 친척들을 만났는데 말이죠. 결혼을 안 하는 거냐, 못 하는 거냐, 얼마나 잔소리를 하시는지, 떡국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였다니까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회사로 피신을 왔어요. 아, 은지 씨도 그랬어? 나도 그랬어. 아, 나 부모님 잔소리 피해서 호캉스 갔잖아. 근데 몇 시간마다 부모님이 전화를 하시는 거 있지? 정말 혼자 있는 거 맞냐? 한심하다 뭐 이러면서. 귀에 딱지 앉을 지경이었어. 아이, 호텔 체크아웃 시간 다가오는데 집에 가서 잔소리 들을 바에는 출근하는 게 낫겠더라고. 근데 장인턴, 장인턴은 아까부터 왜 그렇게 울상이야? 대리님, 저 이번 연휴 때는 진짜 푹 쉬다 오려고 했는데요. 사촌 동생들이 다 망쳐놨어요. 잠시 한눈판 사이에 비티에스 한정판 굿즈들 다 고장냈더라니까요. 우리 오빠들 응원봉 사려고 며칠 동안 삼각김밥만 먹으면서 버텼는데 <laughs> 눈물이 앞을 가려요. 그래 그래. 나도 우리 와이프랑 어머니 사이에서 어찌나 곤란하든지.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자니 와이프 눈치가 보이고, 그렇다고 같이 일하면 부엌에 못 들어오게 하는 우리 어머니 때문에 눈치 보이고, 아, 이 박 팀장도 아주 곤란했다고. 근데요, 이렇게 출근한 덕분에 내일 명절 후유증 고생은 안 하겠네요. 아니, 왜 월요병 없애려면 일요일에 출근하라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내일 업무 미리 좀 해놓고 가죠. 자자, 그러지 말고 말이야. 우리 어, 명절 마지막 날이니까 우리끼리 술 한잔 어때? 극한상사 가족들끼리 부침개에 막걸리 한 잔. 설 연휴 이렇게 마무리 다 같이 어때? 좋은 생각 아니야? 어? 어, 다들 다들 어디가? 내 말 안 들리니? 어?
네, 체리필터의 사노라면이었습니다. 내일도 또 해는 뜨겠죠? 오늘은 설 연휴 마지막 날 극한상사 식구들의 이야기 전해드렸는데요. 명절 후에는 딱히 뭘 하지 않았어도 신체적인 피로감과 통증 수반되기 마련입니다. 성인 남녀 열 명 중 일곱 명이 연휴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. 뭐 이런 설문조사 결과도 있던데요. 가장 많이 겪는 후유증, 육체 피로와 방전된 체력이고요. 그 다음이 집중력 저하였다고 합니다. 내일 또 출근해서 이 세 가지 모두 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. 연휴 후유증이 생긴 이유는 쉴 틈 없는 가사일 그리고 장거리 운전하면서 체력에 부담을 줬기 때문인데요. 거기에 연휴 기간에 생활 패턴이 좀 바뀌다 보니까 생체 리듬 자체가 깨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피곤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. 이런 명절 후유증 극복하기 위해서는요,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가벼운 운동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. 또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드시는 것도 피로를 풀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 퀴즈도 또 이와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. 퀴즈 정답도 계속해서 보내주세요. 오늘 설특집 뉴스FM 조현지입니다에서는요. 가사노동과 장거리 운전, 또 친척들의 잔소리로 지쳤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양강장제 같은 코너들 많이 많이 준비했습니다. 주파수 계속해서 고정해주세요.